그래서 저는 혜택 같은 것도 되게 많을 줄 알았어요. 저는 테크 채널에서 핑크 컬러를 보고 든 생각이 있어요. 이거 호불호 많이 갈리겠다. 아, 이거 너무 힙하다. 서열 일 위 공주님이 쓰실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안녕하세요, 설지안입니다. 이번에 쿠팡으로 사전 예약해서 받았고요. 저는 아이폰 십육 핑크 이백오십육 기가를 구매했습니다. 원래 택배 상자를 거의 찢다시피 뜯는 편인데 좀 귀하신 몸이 들어있으니 소중하게 열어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은 진달래 핑크 느낌? 웜하지 않고 쿨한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구성품도 한번 열어볼게요. 필름지를 떼기 전에 제가 겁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액정부터 붙여보겠습니다. 얘네도 쿠팡으로 샀고요. 맥세이프 케이스랑 강화 유리 요렇게 준비를 했어요. 얘가 뭔가 후기도 되게 많고 제가 똥손인데 붙이기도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나중에 찾아보니까 원래 이렇게 붙이면 안 되더라고요. 이게 좀 마음이 급해서 막무가내로 붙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맥세이프 케이스가 아, 진짜 못생겨서 너무 싫어하는데 이게 한 번 쓰니까 너무 편해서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차 탔을 때나 무선 충전 시킬 때나 너무 편해서, 그래서 좀 맥세이프인 거 덜 티나게 유색으로 구매해봤고요. 뭐 나름 마음에 듭니다.
저는 사전 예약으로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실 사전 예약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많이 긴장했었는데 보통은 프로 라인이 치열한 편이고 일반 라인은 경쟁률이 비교적 낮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성공했습니다. 근데 사전 예약이 보통은 경쟁률이 엄청 치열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혜택 같은 것도 되게 많을 줄 알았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체감했던 혜택은 엄청 소소한 할인과 그리고 빨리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원래 아이폰 십삼 미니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아이폰을 카메라 때문에 쓰는 사람이라 십삼 미니 같은 경우에는 작고 컴팩트하다는 장점 외에는 크게 만족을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아이폰 십육이 나온다고 해서 찾아봤는데 너무 써보고 싶은 거예요. 십삼 미니도 살짝 버벅거리고 이런저런 핑계를 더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저는 테크 채널에서 핑크 컬러를 보고 든 생각이 있어요. 이거 호불호 많이 갈리겠다. 아, 이거 너무 힙하다. 아니 너무 힙한 거예요. 물론 핑크 컬러에 대한 불호 반응도 많이 보긴 했어요. 근데 제 폰 제가 쓰는 거지 다른 분들이 쓰시는 건 아니니까 상관없었고요. 아무래도 질리는 게 가장 걱정되긴 했는데 제가 핸드폰, 기기 요런 애들은 전부 다 화이트나 실버로만 구매를 하거든요. 근데 화이트나 실버로만 사는 이유가 일단 심플한 게 가장 예뻐 보이기도 하고 또 유색보다는 질릴 확률이 아무래도 더 낮잖아요. 근데 걔네도 안 질릴 줄 알았는데 질리긴 해서 이번에는 딱 끌리는 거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얘가 실물로 봤을 땐 좀 놀라긴 했어요. 약간 바비 느낌도 나고, 그리고 저 초등학생 때 예쁜 언니들이 요런 폴더폰 가지고 다녔던 것 같거든요. 약간 슈게임 가방 색깔 같기도 하고 공주풍도 아니에요. 공주풍도 아니고 서열 일 위 공주님이 쓰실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크기는 너무 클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손이 진짜 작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 텀블러를 잡는다 했을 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잡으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제 손보다는 살짝 작은 느낌입니다. 이 핸드폰에 뭐 정보, 기능, 요런 디테일한 요소들은 정말 좋은 테크 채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잖아요. 저는 아이폰을 살 때 카메라 딱 한 가지만 보거든요. 사실 성능 좋은 카메라는 선호하진 않아요. 저는 오히려 사진을 찍을 때 아이폰 에스이 원, 아이폰 세븐으로만 사진을 찍고 있어서 이 카메라의 색감을 좀 중점적으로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이폰을 살 때도 일단 테크 채널에서 이 아이폰에 대한 스펙을 쭉 훑어본 다음에 카메라 후기를 좀 집중적으로 많이 찾아보거든요. 그래서 저도 셀카 색감, 후면 색감, 뭐 동영상 색감 요런 거를 리뷰로 남겨볼까 합니다. 일단 카메라 색감이 너무 궁금했는데 아니, 아니 얘도 시멘트 현상이 있네요.
아이폰 십오 때 시멘트 현상 이슈가 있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물론 제가 셀카를 많이 찍는 편이라 좀 더 예민할 수는 있겠지만 이번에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화면상으로는 색감이 정말 예뻤는데 찍고 나서 자동 보정 넘어갈 때 칙칙해지는 게 좀 있더라고요. 일단 요철 부각도 많이 되고 좀 어둡게 나오는 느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화면 그대로 나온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영상 색감이 훨씬 예뻤습니다.
왜 있는 거지? 그리고 셀카가 좀 안 예쁘게 나오는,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색감을 용서할 수가 없어서 동영상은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후면 영상도 테스트로 찍어봤는데 일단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전면, 후면 전부 다 마음에 들어요.
아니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 아니 설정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데? 아니 요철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아니 설정 조금만 만지니까 되게 예쁘다.